어, 드디어 전지가 끝났습니다. 밑에 거는 작년인가 심어갖고 안 자랐어요. 그래갖고 밑에 거는 올해는 이거 잘라야 되나 참 뭐가? 한번 여쭤보고 해야겠다. 밑에 거는 안 자르기로 했고요. 아, 이쁘다. 이거 형수, 현수형님이 한 거. 저거부터 내가 한 거. 아, 이거 사다리 놓기 힘들어갖고 이거 진짜 애먹었네 이거. 세상에. 봐봐야 뭐 낭떠러지 낭떠러지. 이걸 다 전지했어 이거를. 아이씨, 나 의지한국인이야. 나무가 좋은 게 많아요. 여기 회장님이 나무를 되게 좋아하세요. 아주 좋아하시는 게 느껴져요. 저 밑에 거를 해야 되는 건 안 하나 못해 모르겠네. 이거는 하지 말라 그러셨고. 아, 나 대단하죠. 오늘 저, 저 큰 나무하고 아까 그 계단 옆에 큰 거하고 밑에 거까지 큰 거 두 개 조그만 거 하나를 오늘 다 했어. 난, 난 짱이야.